저번 분당 소방서를 이어 이제 횡성까지 성재야 소풍가자 구급대원 체험을 처음으로 시작을 하게 됐는데, 두 번째로 전국 소방체전 편을 찍으러 가고 있습니다. 축구, 농구, 배드민턴, 탁구, 테니스 다섯 개 종목인가 봐요.
일곱 개인데?
<laughs> 일곱 개예요?
탁구, 테니스, 축구, 농구, 야구, 족구, 배드민턴.
아, 야구, 족구가 있구나. 코로나 이후로 이렇게 전국 시도에서 모이는 게 처음이다 보니까 재미있을 것 같아요. 성재야 소풍가자 시즌 투, 시즌 투는 아니고 이 회 강원도 횡성 소방 전국체전에 왔습니다. 아니 근데 여기 와서 누구랑 놀라고 하셨는데 같이 놀 사람 한 명을 붙여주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? 혼자 이렇게. 아, 여기서 개막식을 하나 봐요. 와, 사람 진짜 많이 왔다. 이 정도까지는 예상을 못했는데. 저희 지금 사회 보고 계시는 분이 저와 같이 근무하시는 문현주 주임이라는 분인데 역시 목소리가 좋으시네요. 횡성에 왔는데 끝나고 한우 정도는 사주시는 건가요?
누가요?
<laughs> 강원소방재난본부장님께서?
누가?
전국 소방체전 개회를 선언합니다.
제가 체육대회 나가면 항상 계주 선수를 했었거든요. 또 증빙을 할 수가 없네. 우사인볼트가 몇 초 뛰죠? 저 그러면 한 십사 초 초반대 뛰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 한우 사주시는 건가요?
여기서부터.
아니 백 미터가 이렇게 길다고? 뛰서 딱, 이게 딱 백 미터인데? 아니야. 와, 이거
왼발로 뛰, 뛴, 왼발로 뛴다 또.
어디까지 가면 돼요?
여기입니다.
와, 저기까지. 아유.
시! 땅!
아, 다시, 다시, 다시.
땅! 십 초 오칠.
아니, 백 미터 아니야. 뭘 씨, 백 미터 아니야 이거.
한우 잘 먹겠습니다.
아, 여기네.
여기잖아 여기.
다시.
아, 진짜 이거 주최 측 잘못 아닙니까? 아, 뭐네. 이거 달려 달려도 끝이 안 나네.
땅! 네. 십 초 구칠.
아니 말이 안 되잖아. <laughs> 국가대표도 아니고.
아,
근데 이거 말이 아니야. 말이 안 돼.
인정 못하세요.
아니, 어, 나 한 번만 뛰어볼게 진짜.
준비! 땅!
그냥 한우 말고 내가 양말 사주면 안 돼?
양말 하나 더 가져왔어요. 그러면 식사를 하고 오후부터 이제 경기가 시작되는 건가요?
그런 것 같아요.
네.
계속 찍는 거야 이거?
네.
어, 나도 나오나요?
주인님 목소리가 와.
족구를 잘하는 게 좋아? 축구를 잘하는 게 좋아?
아, 족구가 훨씬 더 좋죠.
왜? 축구가 근데
족구는 또 사회생활과 직결됩니다.
족구하고 앉아있네.
<laughs>
자, 우리는 그러면 이제 촬영하러 가볼까요?
네.
안녕. 그지?
둘이 하나 나오는 걸 한번 만들어 봐.
누나가 연예인급으로 바쁘니까.
안녕히 가세요. 와, 여기 야구 하시는 분들은 진짜 무슨 야구단처럼 장비까지 다 챙겨서 왔네요.
버스 한번 타서 응원 한번 쉬어.
어, 진짜요? 아, 또 경기도 저희 고향. 여러분들 응원하려고 한번 탔는데 화이팅 하겠습니다. 다치지 마시고 꼭 우승해서 뵙겠습니다. 화이팅! 화이팅! 감사합니다. 사십시오. 대학교 축제 때 체육대회 하면 인간 사다리라고 혹시 아세요? 아, 그거 맨날 밟히는 역할 했습니다. 얼마나 무겁던지. 저희 터덜터덜 걸어가시는 두 분을 한번. 네, 안녕하세요. 오늘 무슨 경기 출전하러 오신 거예요? 아, 농구하러 오신, 어디서 오셨어요?
저희 강원도.
지금 경기를 하나도 안 하신 거예요, 아직?
어제 한 경기 뛰고 왔어요.
지셨죠?
네.
걸음걸이가 지셨어.
서로 정보가 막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, 예, 또 다른 뭐 신입분들 많이 오시고 이러면 막 많이 바뀔 수도 있어가지고, 예, 경기를.
아, 그럼 빨리 가서 또 다른 팀 경기를 빨리 봐야겠네요. 응원하겠습니다. <laughs> 파이팅! 횡성 실내체육관 배드민턴.
옷이 왜? 옷이 왜 그렇게 지저분하냐?
자, 열심히 한바탕 뛰어왔더니 다 편집됐나봐요.
뭘 뛰었어?
<laughs> 안녕하십니까. 잠깐 앉아도 되나요?
네.
의자 왜 이러지?
유성재 반장이 저 대변실에서 배드민턴 굉장히 잘 친다고 소문났거든요.
아니, 초등학교 선출입니까?
네, 초등학교 선.
아, <laughs> 저 초등학교 육 년 다녔죠.
몇 년? 육 년 동안 선수 했어요.
네.
중학교는 왜 안 갔어요?
아, 중학교, 중학, 중학교 갔죠. 한 게임 일 대일.
혼자.
아니, 근데 자꾸 그렇게 거짓말을 치시면.
아하.
다섯 가지 등급이 있는데 한 네 번째 정도.
아, 진짜요? 그래 높네요.
안 놓쳐. 나 처음 선출이라 해서 깜짝 놀랐네.
코치로 오신 거네요.
스포츠로.
스폰서. <laughs> 밥줄.
밥줄.
아, 알겠습니다.
네. 경남 화이팅!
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네. 저 그래도 네, 네 번째래요. 그래도 다섯 개 중에 네 번째면 뭐. 네, 안녕하십니까. 어디서 오셨어요?
저 충청북도에서 왔어요.
아, 충북. 얼마나 연습하신 거예요?
저 두 달 정도 네, 저희가 우승할 것 같아요.
이기실 것 같습니다. 진짜요?
네.
어.
학생 때 배드민턴 선수였어서 다른 운동을 안 했었어요.
결혼하셨어요?
아니요, 저 아직 안 했어요.
애인은 있으시죠?
아니요, 없습니다.
매력 발산할 수 있는 시간을.
사실 애인 있습니다. <laughs> 열심히 해서 꼭 우승해서 가서 안아주겠습니다. 사랑해.
여자친구 있다 하면 혼날까봐. <laughs> 저 근데 남자분의 마음도 이해가 됩니다.
왜요?
저도 다 그랬거든요. 보다 보니까 다 남직원인데 혼자 이제 여직원으로 남직원들이랑 하기 힘들지 않아요?
아무래도 힘적으로는 많이 밀리겠지만 열심히.
배드민턴 경기의 홍일점으로서 엄청난 책임이.
아,
배드민턴이 구급대원 하는데 도움이 되는 게 있다면?
지금 머리 굴리는 소리 여기까지 들리네요. <laughs>
뭘 하나로 또 잡을 때 조금 더.
야, 너 전력 노출 적당히 해.
아, 알겠습니다.
전남소방 배드민턴 화이팅!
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. 맞습니다. 인터뷰하러 왔습니다.
야, 나는 왜
<laughs> 다 갔다. 나 여기 앉아있어야겠다. <laughs> 경기가 과열되고 있지만 저희는 한 소방 가족이란 걸 생각해야 됩니다. 속상하네요. 가족끼리 싸우는 게. 전남이 일 대 영으로 이기고 있었는데 페널티킥을 얻어서 지금 일 대 일이 된 상황이고요.
네. 아, 그래요?
무승부가 있는 거예요? 네? 연장 없이 그냥.
네, 예선이라 무승부.
아. 아까 보니까 되게 열정 넘치게 하시던데 소감이 어떠십니까, 이번 경기?
첫 게임이라서 다들 부담감이 있는 것 같은데 예, 몸 풀렸으니까 다음 경기는 이길 것 같습니다.
음.
경고 받으셨잖아요.
네.
왜 그러셨어요?
심판 오심이죠.
아까 그 유성재 반장도 같이 보고 있었는데 네. 전남이 잘못했다고 그러던데.
제가요? 아, 저, 저, 아, 저도, 저도 분명히 인천이 잘못, 아니, 인천이. 신발을 고쳐매는. 골 많이 넣는 사람이 이기는 걸로 할까요? 세 번씩 차서 골 많이 넣는 사람이 이기는 거.
패스만 하기로 하지 않으셨습니까?
패스만 하면 재미없잖아요.
하겠습니다.
방송 아시죠?
이렇게 비기면 딱, 예, 그쵸.
그쵸, 저 딱 맞아.
아, 안 들어갔습니다. 아, 제가 못 넣었어요.
야, 대박이다, 대박이다.
제가 못 넣었습니다. 옷만 입으셨었으면 예, 나가셨을 것 같은데.
네.
대신 뛰어도 돼요, 전남 선수?
아니, 전남은 이겨야 되니까.
<laughs> 전남은 이겨야 되는데.
소방청에서 이렇게 소방체전을 준비하는 취지가
운동을 통해서 체력을 기르는 겁니다. 저희가 지금 구성한 종목들을 보면은 전부 다 팀 단위로 하는 운동입니다. 소속감과 팀워크 향상을 위해 가지고 이런 종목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
저 나의 고향, 나의 사랑. 경기 화이팅! 오늘 이겼다면서요, 첫 경기.
아, 오전 이겼습니다.
지금 어디랑 하는 거예요?
지금 이제 경북이랑.
아, 여기 감독님이세요?
어, 아니요.
감독님 경기 뛰어요. 아, 진짜요?
네.
작전이 뭔가요?
어, 골밑 싸움에서 밀리지 않으면 외곽은 우리가 유리하다라고 생각해서 밑선을 좀 강화했습니다.
오늘 몇 개 종목 돌아봤는데 제일 뛰고 싶은 종목은?
농구를 한번 해보고 싶어요.
아, 농구?
어, 어깨가 조금 펴지신 게 아.
지금 더 힘들어졌어요, 지금.
<laughs>
왜요? 경기 시간, 대기 시간이 너무 길어가지고.
아.
네, 두 시간이 더 있어야 돼요, 경기하려면.
공 하나만 빌려줄 수 있어요, 저희?
감사합니다.
네.
어우.
삼 점 내기, 오 점 내기. 오 점 내기. 이 점.
없었던 걸로.
사주기 싫으신가 보다.
이렇게 직원들이 화합해가지고 운동하고 팀워크를 만들어가는 모습을 보니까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전국 소방, 시도 소방관들이 이렇게 한자리에 모여가지고 얼굴 맞대고 할 기회가 사실 흔한 기회는 아니잖아요. 소방청티비 구독자 십만을 위해 왼손은 거들 뿐!